이거는 양고기.
양고기, 와.
네.
와. 안녕하세요, 용뱅입니다. 제가 항상 뭔가 이벤트로 댓글을 요청드리면은 항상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코트장 소개에 대한 요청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코트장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잘 알려진 코트장은 아니고요. 이게 좀 아는 사람만 아는 코트장인 것 같더라고요. 인터넷을 쳐봐도 잘 안 나오고, 일단 코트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신 삼겹살과 양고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유명한 코트장입니다. 여기 코트장은 특이하게 뭔가 두 시간, 한 시간 이렇게 예약이 되는 게 아닌 것 같고 네 시간 단위로 예약이 가능하고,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사장님께서 맛있게 삼겹살과 양고기도 구워주는, 운동도 하고 즐기고 대화도 할 수 있는 즐거운 야유회 장소를 찾는다면 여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산속에 코트장이 있습니다.
아, 좀 홍보 좀 해주세요.
아, 네. <laughs> 이렇게 들어오면은 클레이 코트장 두 면이 되어 있고 이 라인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딱 먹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저기 보시면 바비큐 기계로 사장님이 맛있게 고기를 구워주신다고 합니다. 가격표도 나와 있는데 되게 저렴합니다. 맥주가 이천 원, 뭐 수입 맥주는 이천오백 원.
술값도 싸요.
음.
그냥.
그러니까요.
예.
술값을 되게 싸게 해놓으셨네요.
그냥, 예, 여기는 그냥 와서 즐기고 가게.
<laughs> 남 이렇게 사장님이 고기도 직접 썰으셔가지고, 이 코트장에 보시면은 사장님이 이렇게 깨끗하게 다 흙을 만져 놓으시고 라인도 항상 이렇게 새로 그려 놓으시는 것 같습니다.
예.
산에 있어가지고 일단 공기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
기다리세요.
네?
좀 기다리세요.
영상 좀 찍을게요. 야,
이거는 양고기.
양고기. 와.
네.
선배님 게임 치실. 아, 남자 남복 치세요. 아니, 일단 밥 먹고.
아, 삼겹살.
와우.
어, 이거 제가 먹던 안 되는 거죠?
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되는 거다.
와우.
공주님 밥.
저 괜찮아요. 전 고기만.
고기만.
아니 그게 어디 장거리야 그거는. 몸만 와야 되는 거. 몸만
비행기 타고 여섯 시간.
여섯 시간이고 막 나 몰랐는데 미국 내에서도 시간가
그러니까 세 시간 나오던데.
저 옛날에 그런 드라마 있잖아요. 발리에서 생긴 일.
네네네 지금 머릿속 그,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.
약간- 약간 그런 거
아니 약간 그 옛날에 그 에로비디오 보는 거.
전혀 생각도 못했는데.
뭐 빨리에서 생긴 일. 아 이런 거 좋아하시네. 어, 반지하의 제왕 이런 거 있어.
반지하의 제왕.
이 이모를 찾았어 뭐 이런 거.
이 이모를 찾았어.
아니 좋아 용진이 이런 거 좋아하네.
와, 나이스.